안녕하십니까. 신문을 읽어주는 남자 1987 작은 도서관 관장 임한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굉장히 밖에 덥네요. 비가 좀 오고 그러더니 이제는 이제 햇빛이 쨍쨍 찌는 정말 무더운 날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이 그러니까 내일입니까? 내일이 입추네요. 이제 가을에 들어선다고 하는 입추인데 날씨가 이렇게 덥습니다. 오늘은 광주일보 2021년 8월 6일 금요일자 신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면에 올림픽 얘기 나오죠? 예, 우리 안산, 강연미, 안세영, 구본길 선수, 우리 광주 전남 출신의 태극전사들이 감동과 기쁨을 선사해 줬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올림픽에 나가는 것은 아마 스포츠 선수로서는 대단한 영광일 겁니다. 나가는 것만으로도요. 근데 이렇게 메달까지 따가지고 우리 국민들에게 기쁨을 주니까 정말 고맙고 기쁜 일입니다. 커지는 미래 산업 격차, 멀어진 국가 균형 발전을 해가지고 광주일보와 광주 전남연구원에서 공동으로 기획한 기사 내용인데요. 신산업은 비수도권에 육성을 하자라는 타이틀로 이번에 기사가 실렸네요. 예. 어쨌든 지금 중앙과 지방 이 격차라는 게 대단하죠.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 때부터 집중적으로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 정부 기관이나 이런 부분들을 각 지역에 보내고 그런 상황이죠. 우리 나주에는 한전이 내려와서 뭐 어쨌든 나주 혁신도시 만들어지고 그러면서 여러 가지로 도움을 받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균형 발전의 핵심은 첫 번째는 재정 분권입니다. 예, 지방 분권만 얘기를 하지 말고 지방 분권의 가장 핵심은 재정을 분산시켜 줘야 된다. 근데 여전히 큰 예산이나 이런 부분들은 기획재정부에서 쥐고 있죠. 그래서 어쨌든 재정 분권이 이루어져야 되고, 특히나 광주나 전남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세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재정이 열악합니다. 이런 부분 필요하고, 그다음에 새로운 산업 부분에 대한 내용들도 집중적으로 육성을 지방에서 해 나가는 게 필요하다. 네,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들인데요. 정말 쉽지 않는 과제인 것 같아요. 지금 수도권은 경기도가 서울보다 인구가 앞질렀죠. 그래서 경기도를 북부하고 남부하고 이렇게 나누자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그런 상황인데, 지금 광주 전남 거리 두기 관련된 부분이 어쨌든 어저께 발표했던 것 같은데 3단계로 그대로 유지해 나가는 걸로 가닥이 잡혔다고 합니다. 날씨도 더운데 코로나 때문에 고생도 많고 식당도 안 되고 소상공인들 고생 많고 자영업자들 무너져가고 여러 가지로 힘든 상황입니다. 수박이 굉장히 비싸졌다고 해요. 수박 한 덩어리에 큰 건 3만원 한다고 하는데 얼마 전에 수박을 먹었는데 수박값이 이렇게 비싸지니 생필품 가격도 오르고 있고 3면에 이대로 호남권 경제가 붕괴가 된다. 그래서 비수도권 중심으로 새로운 균형 전략이 절실하다. 균형 발전 전략이 절실하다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 자체적인 총생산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들이 너무나 낮고 수도권이나 충청권에 비해서 여러 가지로 조건들이 안 좋고 특히 지금 충청권 같은 경우에는 청주, 오송, 충주 이쪽 중심으로 해가지고 굉장한 개발이 많이 들어가고 있죠. 지금 청주 같은 경우에는 그 옆에 있는 청원군하고 같이 해가지고 인구가 80만이 넘는 지역이 됐어요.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우리 광주가 140만이 좀 넘는 상황인데 광주에 비해서 지금 청주권은 굉장히 정부의 기관 산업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많이 내려오고 있고 세종시가 이미 내려와서 자리를 잡고 있고 오송을 중심으로 해서 주요한 정부의 기관이나 내용들이 또 차근차근 계속 오고 있고 그쪽은 땅값이 굉장히 올랐다고 합니다. 지금 그런 상황인데 호남은 거리가 수도권하고 멀다라는 이유만으로 실은 많이 소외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과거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여전히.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자체장들도 그렇고 지역에서 적극적으로 좀 고민을 할 필요가 있어요. 왜 지금 여당 더불어민주당이 여당이고 문재인 정부가 지금 지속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초기에 정부 인사를 호남권으로 많이 하면서 실은 기대감도 많고 근데 실질적으로 경제적인 부분에 대한 어떤 내용들은 그렇게 많이 있지 않은 것 같아요. 뭐 풍력발전소 뭐 수십조 관련된 부분 뭐 한다고 하지만 그 사업은 언제 어떻게 진행이 될지 모르는 사업이고 결과적으로는 여전히 호남권은 어려움에 빠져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목포 산단 두 곳은 20년간 환경조사 한 번을 안 했다고 하네요. 이런 실태조사는 기본인데, 제가 알기로는 평동산단이라는 게 또 산단 같은 경우에 주기적으로 환경부에서 매년 발표를 하고 있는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네요. 주민 80% 이상이 쇳가루와 페인트 냄새, 그다음에 소음이 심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정부 차원에서 모니터링이라든가 작업 환경에 대한 개선에 대한 대책들을 마련할 필요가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 마련하기 위한 어떤 근거들이 환경조사를 지속적으로 하는 겁니다. 이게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안 됐다는 굉장히 문제인 것 같고요. 목포 산단을 주변으로 해서 주변 환경에 대한 정밀 조사가 필요하고 또 모니터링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광주 지하철 노조가 파업을 할 예정이라고 지금 나와 있는데, 도시철도 노조 임금협상 상관없이 5대 도시 노조와 연계해서 입장을 바뀌고 파업을 한다. 지금 어려운 시기 아닙니까? 예. 파업도 때려박아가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전남 동부권에 처음으로 현대식 종합병원이 세워졌다네요. 안역산병원. 예. 그래서 순천시와 안역산 의료문화센터가 위수탁 협약을 체결했네요. 그래서 의료봉사, 교육 등 지역 보건사업의 활성화에 기대를 갖게 됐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육체적으로 힘들었던 훈장 같은 작품이다. 김성균 배우 아시죠? 예, 여러 영화에 출연을 지금 하고 있는데 최근에 싱크홀이라는 작품에서 가슴 찡한 부성애를 녹아냈다고 하네요. 싱크홀 영화 소개가 많이 되고 있는데 궁금합니다. 최근에 모가디슈라는 영화가 개봉을 했어요.
소말리아 아시죠? 소말리아 내전 1991년을 배경으로 소말리아 내전도 다루고 있는데, 그 당시 1991년도면 우리 남한과 북한이 유엔에 가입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죠. 특히 아프리카 같은 경우에는 집중적인 아마도 이제 섭외를 했다고 할까요? 그래서 서로 지지해달라라는 측면으로 결과적으로 이제 남북한이 동시에 가입을 하게 됐는데, 그 배경으로 해가지고 남한과 북한에서 소말리아 내전에서 서로 살아남기 위해서 동조를 해가지고 그 지역을 빠져나왔다라는 어떤 내용으로 영화가 전개가 된다는데, 그 영화가 지금 코로나로 영화관 잘 안 가고 있고 그러는데 영화관을 지금 살리고 있다고 합니다. 불타는 금요일 함께 뛸 준비 되어 있나요? 무슨 얘기인가 봤더니 우리 한국 여자 배구팀이 오늘 저녁 9시에 브라질과 준결승전을 치른다고 합니다. 우리 김연경 선수를 비롯해서 배구팀 선수들 파이팅 하길 바랍니다. 기고라는 분이 우리 박재영 광주전남 연구원장이 호남은 왜 낙후 지역의 대명사가 되었나라는 타이틀의 기고를 했네요. 왜 그렇게 됐을까요? 궁금합니다. 1945년 해방 후에 국내 인구 최다 지역은 전남과 경북과 경남이었다. 그래서 인구 점유율이 똑같이 15%대였다고 하네요. 그다음에 1960년대에는 전남과 전북이 595만, 경남과 경북이 803만 명으로 격차가 벌어지기 시작을 했네요. 그래서 2019년도에는 호남, 광주, 전남, 전북을 얘기하죠. 호남은 514만 명, 영남이라면 부산, 대구, 울산, 경북, 경남. 그래서 1188만 명, 두 배 이상의 차이가 나네요. 그래서 한국고용정보원에서 이런 발표를 했네요. 우리나라 228개 시군구 중에 105곳이 인구 소멸 위험지역이라고 발표를 했는데, 이들 지역 중에 92.4%가 비수도권 지역인데 그 중에서 호남권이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지금 호남, 경북 북부, 경남 북부 이 지역이 인구 소멸 위험 지역으로 지금 얘기가 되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불균형의 원인에 대해서 진단을 내리셨는데, 첫 번째는 1960년대 이래 경부축 중심의 불균형 성장 전략의 근원을 찾을 수 있다. 호남을 배제하고 주로 영남 지역 중심으로 이제 성장 발전을 시켜 나갔던 거죠. 그에 대한 부작용이 지금 심각하다는 거고, 그다음에 60년 이상 지속되어 온 재정적 불균형을 시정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30년 이상 비수도권 지역의 지역사업을 발목을 잡고 있는 예비 타당성, 결과적으로 수익성이 얼마나 있느냐 얘기인데, 이 예비 타당성 따지기 시작하면 수도권 빼고 다른 지역은 실은 낮게 나옵니다. 결과적으로는 예산을 못 내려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걸 전면 폐지하든지 대폭적으로 개혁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얘기고, 그다음에 자치단체 사이에 소모적인 경쟁을 유발하는 부익부 빈익빈을 초래하는 공모사업 제도를 근본적으로 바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해서 공모가 아니라 비수도권 낙후 지역을 중점적으로 균형 발전을 위해서 지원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국가균형발전위원회는 2003년 노무현 정부에서 출범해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지만 이런 지역 불균형을 부추기는 일을 많이 또 해오고 있다. 특히 10개 혁신도시 선정에 있어 전국에 기계적으로 골고루 나누면서 국가 불균형의 발전의 혜택을 입은 울산, 부산, 대구, 경북, 경남에는 혁신도시를 설치한 것은 균형 발전에 크게 반한 것이라 아니할 수 없다. 실질적 혜택을 받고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혁신도시를 지정을 할 때 말 안 나오게 하기 위해서 그냥 고르게 분배를 했다라고 하는데 오히려 크게 불균형을 더 초래한 상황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국가균형발전위원회의 기능과 역할을 다시 검토하고 김영록 전남지사가 제안한 것처럼 행정안전부와 통합하여 가칭 지역균형발전부로 개편하는 방안을 검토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기고를 하셨습니다. 좋은 의견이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8월 6일 금요일자 신문을 읽어드렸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